전남친 아이일까봐. 화장실서 낳자마자 죽였다. 모성도 잃은 여자의 끔찍한 선택. 이 사건은 실제 사건을 토대로 재구성한 이야기이며 작가의 상상력이 가미되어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마음이 무겁고 참담한 사건을 전해드려야 합니다. 모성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생명이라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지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되는 충격적인 이야기입니다. 2023년 7월 28일 밤 충남 당진의 한 주택에서 일어난 일은 상상조차 하기 어려운 끔찍한 범죄였습니다. 한 여성이 화장실에서 아이를 낳자마자 그 아이를 죽이고 버렸던 것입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이 여성이 이미 2016년에도 같은 짓을 저질렀다는 사실입니다. 두 번이나 갓난아기를 죽이고 버린 이 여성의 이야기를 지금부터 들려드리겠습니다. 2023년 7월 28일 자정이 조금 넘은 시각, 충남 당진시의 한 주택 안 화장실에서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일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30대 여성 어씨가 진통으로 고통스러워하며 화장실 바닥에 쪼그려 앉아 있었습니다. 그녀의 얼굴에는 고통뿐만 아니라 두려움과 절망이 가득했습니다. 몇 달 전부터 어씨는 자신이 임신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했습니다. 함께 살고 있는 남자친구 B씨에게도 말이죠. 왜 말하지 못했을까요? 그 이유는 참으로 씁쓸했습니다. 어씨는 이 아이가 과연 현재 남자친구인 B씨의 아이인지 아니면 전 남자친구의 아이인지 확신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자신의 뱃속에서 자라고 있는 생명을 두고 이런 고민을 해야 한다는 것이 얼마나 괴로운 일일까요? 어씨는 임신 사실을 숨기기 위해 온갖 방법을 동원했습니다. 헐렁한 옷을 입어서 배를 가리고 남자친구 앞에서는 최대한 자연스럽게 행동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런데 아이는 기다려주지 않았습니다. 때가 되자 나오려고 했습니다. 7월 28일 밤 어씨는 갑작스런 진통을 느꼈습니다. 남자친구는 다른 방에서 잠들어 있었고 어씨는 재빨리 화장실로 향했습니다. 화장실 문을 잠그고 어씨는 홀로 출산의 고통을 견뎌야 했습니다. 병원도 없고 도와줄 사람도 없는 상황에서 말이죠. 자정이 넘어서자 마침내 아기가 태어났습니다. 작은 몸집의 여자아이였습니다.
보통이라면 아기의 첫 울음소리에 감동받고 생명의 신비로움에 눈물을 흘렸을 것입니다. 하지만 어씨는 달랐습니다. 어씨의 머릿속에는 오직 한 가지 생각만 맴돌았습니다. 이 아이가 누구 아이인지 모르겠다. 만약 전 남자친구 아이라면 어떻게 하지? B씨에게 들킬까봐 무섭다. 이 아이 때문에 관계가 끝날까봐 두렵다. 그 순간 어씨는 인간으로서는 절대 해서는 안 될 선택을 했습니다. 갓 태어난 아기를 자신의 뱃속에서 10개월 동안 자란 소중한 생명을 죽인 것입니다. 여러분, 상상이나 할 수 있으신가요? 갓 태어난 아기가 얼마나 작고 연약한지, 얼마나 무력한지 말이에요. 그런 아이를 엄마가 직접 죽인다는 것이 과연 어떻게 가능한 일일까요? 어씨는 아기를 죽인 후 시신을 비닐봉지에 담았습니다. 그리고 새벽 시간을 기다려 몰래 집 밖으로 나가 근처 수거함에 버렸습니다. 마치 쓰레기를 버리듯이 자신이 낳은 아이를 버린 것입니다. 그 후 어씨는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집으로 돌아와 남자친구 옆에 누웠습니다. B씨는 여전히 깊은 잠에 빠져 있었고 불과 몇 시간 전에 끔찍한 일이 벌어졌다는 것을 전혀 모르고 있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수거함을 확인하던 환경미화원이 끔찍한 발견을 했습니다. 비닐봉지 안에서 갓난아기의 시신이 나온 것입니다. 경찰이 출동했고 수사가 시작되었습니다. CCTV 분석과 주변 수사를 통해 결국 어씨가 용의자로 지목되었습니다. 처음에 어씨는 부인했습니다. 저는 임신한 적도 없고 아이를 낳은 적도 없어요. 누군가 저를 모함하는 것 같아요. 하지만 병원 검사 결과 어씨가 최근에 출산한 흔적이 발견되었고 결국 어씨는 자신의 범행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경찰 조사에서 어씨가 한 말을 들어보면 정말 기가 막힙니다. 임신 사실을 남자친구에게 말할 수 없었어요. 전 남자친구 아이일 수도 있다고 생각하니까 무서웠어요. 만약 그렇다면 지금 남자친구와 헤어져야 할 텐데 그건 싫었어요. 아이를 키울 엄두도 나지 않았고 누구 아이인지도 모르겠고 그냥 없애는 게 나을 것 같았어요. 여러분, 이런 말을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자신의 편의를 위해 아이의 생명을 없앤다는 것이 과연 정당화될 수 있는 일일까요? 더욱 충격적인 사실이 수사 과정에서 드러났습니다.
어씨가 이런 일을 저지른 것이 이번이 처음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2016년, 그러니까 7년 전에도 어씨는 똑같은 일을 저질렀습니다. 그때도 아이를 낳아서 모텔에 버렸던 것입니다. 7년 전 사건을 자세히 살펴보면 더욱 기가 막힙니다. 2016년 당시 어씨는 다른 남자와 관계를 맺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임신을 했는데 역시 아이 아버지가 누군지 확실하지 않았습니다. 그때도 어씨는 임신 사실을 숨기고 지냈습니다. 그리고 혼자서 모텔에 가서 아이를 낳았습니다. 갓 태어난 아기를 모텔 화장실에 버리고 혼자 나온 것입니다. 다행히 그때는 아기가 발견되어서 살아났지만 어씨는 유기죄로 처벌을 받았습니다. 보통 사람이라면 그런 일을 겪고 나서 반성을 하고 다시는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조심할 것입니다. 하지만 어씨는 달랐습니다. 7년이 지난 후 똑같은 상황이 되자 또다시 같은 선택을 한 것입니다. 그것도 이번에는 아이를 죽이기까지 했습니다. 이런 어씨의 행동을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첫 번째로 어씨에게는 생명에 대한 존중이 전혀 없었습니다. 아이를 하나의 독립된 생명체로 보지 않고 자신에게 불편함을 주는 존재 정도로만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어씨는 책임감이 완전히 결여되어 있었습니다. 자신의 행동에 대한 결과를 받아들이려 하지 않고 회피하려고만 했습니다. 세 번째로 어씨는 극도로 이기적이었습니다. 자신의 편의와 안위만 생각했지 다른 사람의 입장은 전혀 고려하지 않았습니다. 네 번째로 어씨는 도덕적 판단력이 마비되어 있었습니다. 무엇이 옳고 그른지 판단하는 능력을 상실한 것 같습니다. 법정에서 어씨의 모습을 본 사람들은 모두 경악했습니다. 어씨는 끝까지 자신의 행동을 정당화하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저도 어쩔 수 없었어요. 상황이 그랬다고요. 누구 아이인지도 모르는데 어떻게 키워요? 현실적으로 불가능했어요. 전에도 한번 그런 일이 있었지만 그때랑은 상황이 달라요. 이런 변명들을 들으면서 판사도 방청객들도 모두 분노를 감추지 못했습니다.
1심 재판에서 어씨에게는 징역 4년이 선고되었습니다. 하지만 어씨는 이것도 억울하다며 항소했습니다. 4년은 너무 무겁다. 나름대로 사정이 있었던 것인데 이해해달라. 이런 식으로 주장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항소심 재판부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대전고법 형사1부 박진환 부장판사는 어씨에게 원심과 같은 징역 4년을 선고했습니다. 판사는 판결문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피고인은 2016년에도 같은 범행을 저질러 처벌받은 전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또다시 같은 범행을 반복했습니다. 그것도 이번에는 아이를 죽이기까지 했습니다. 피고인의 행동은 인간으로서의 기본적인 도덕성을 완전히 상실한 것으로 엄중한 처벌이 불가피합니다. 갓 태어난 무고한 생명을 자신의 편의를 위해 희생시킨 것은 용서받을 수 없는 범죄입니다. 특히 피고인이 진정한 반성의 기미를 보이지 않고 있어 재범의 위험성이 높다고 판단됩니다. 판사의 말이 맞습니다. 어씨는 끝까지 자신이 잘못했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법정에서도 저도 피해자다라는 식으로 말했습니다. 자신이 어려운 상황에 처해서 어쩔 수 없이 그런 선택을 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진짜 피해자는 누구일까요? 바로 목소리도 낼 수 없는 채로 죽어간 두 명의 아기들입니다. 2016년에 모텔에 버려진 아이는 다행히 살아났지만 얼마나 큰 트라우마를 겪었을까요? 그 아이는 지금 어떻게 살고 있을까요? 2023년에 죽임을 당한 아기는 이 세상을 제대로 보지도 못한 채 생을 마감해야 했습니다. 얼마나 억울하고 안타까운 일인가요? 이 사건을 통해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할 점들이 많습니다. 첫째, 생명의 소중함에 대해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해 봐야 합니다. 모든 생명은 소중합니다. 특히 갓 태어난 아기는 이 세상에서 가장 순수하고 무고한 존재입니다. 그런 아이를 자신의 편의를 위해 해친다는 것은 절대 용서받을 수 없는 일입니다. 둘째, 책임감의 중요성을 깨달아야 합니다. 자신의 행동에는 반드시 책임이 따릅니다.
임신을 했다면 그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하는 것이 당연합니다. 아이를 키울 수 없는 상황이라면 입양을 보내는 등 다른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셋째, 도덕적 판단력을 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엇이 옳고 그른지 판단하는 능력은 인간의 기본 소양입니다. 이런 판단력이 없으면 어씨처럼 끔찍한 범죄를 저지를 수 있습니다. 넷째, 사회적 지원 시스템이 필요합니다. 물론 어씨의 행동은 절대 용서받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미혼모나 원치 않는 임신을 한 여성들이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시스템이 더 잘 갖춰져 있었다면 이런 비극을 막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다섯째, 성교육과 피임 교육이 중요합니다. 원치 않는 임신을 방지하는 것이 가장 근본적인 해결책입니다. 올바른 성교육과 피임 교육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어씨는 이제 4년간 감옥에서 지내야 합니다. 그 시간 동안 자신이 저질러진 일에 대해 깊이 반성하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이미 죽어간 아기들은 돌아오지 않습니다. 두 번째 아이는 이름도 없이 부모의 사랑도 받아보지 못한 채 세상을 떠났습니다. 2016년에 살아남은 첫 번째 아이는 지금 9살 정도 되었을 것입니다. 그 아이가 과연 행복하게 자라고 있을까요? 자신의 출생에 얽힌 끔찍한 사연을 알게 되면 얼마나 큰 충격을 받을까요? 어씨의 범죄는 단순히 두 아이의 생명을 앗아간 것이 아닙니다. 살아남은 아이에게도 평생의 상처를 남겼고 사회 전체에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특히 같은 여성들, 같은 어머니들이 느끼는 충격과 분노는 말로 표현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어떻게 엄마가 자식을 죽일 수 있어? 아무리 어려운 상황이라도 그럴 수는 없는 거 아니야? 모성이라는 게 정말 있는 건가? 이런 질문들이 많은 사람들의 머릿속을 맴돌고 있을 것입니다. 어씨의 경우에는 모성 본능이 완전히 결여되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니, 인간으로서의 기본적인 감정조차 없었던 것 같습니다. 보통 엄마라면 아이가 울면 가슴이 아프고 아이가 다치면 자신이 더 아파합니다. 아이를 위해서라면 자신의 목숨도 바칠 수 있는 것이 모성입니다. 하지만 어씨에게는 그런 감정이 전혀 없었습니다. 아이를 자신에게 불편함을 주는 존재로만 생각했던 것입니다. 이런 사람이 과연 교화가 될 수 있을까요? 4년의 감옥 생활로 변화할 수 있을까요? 솔직히 말해서 회의적입니다.
7년 전에 한 번 처벌받고도 또다시 같은 짓을 했다는 것은 근본적으로 변하지 않았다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더 큰 걱정은 어씨가 출소한 후에 또다시 같은 일을 저지를 수도 있다는 점입니다. 그렇다면 사회는 이런 사람들을 어떻게 관리해야 할까요? 첫째, 더 강력한 처벌이 필요합니다. 4년이라는 형량이 과연 적절한지 의문입니다. 무고한 생명을 앗아간 죄의 대가치고는 너무 가벼운 것 같습니다. 둘째, 정신적 치료가 병행되어야 합니다. 어씨와 같은 사람들에게는 단순한 처벌보다는 근본적인 정신치료가 필요합니다. 왜곡된 사고방식을 바로잡는 것이 우선되어야 합니다. 셋째, 사회 복귀 후 지속적인 관찰이 필요합니다. 출소 후에도 일정 기간 동안은 정기적인 상담과 관찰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재범을 방지하기 위해서 말입니다. 넷째, 예방교육을 강화해야 합니다. 이런 비극이 다시 일어나지 않도록 성교육, 생명교육, 인성교육 등을 강화해야 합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우리 모두의 관심과 노력입니다. 주변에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있다면 외면하지 말고 도움의 손길을 내밀어야 합니다. 특히 임신으로 고민하고 있는 여성이 있다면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어야 합니다. 미혼모에 대한 사회적 편견도 줄여나가야 합니다. 그런 편견 때문에 어씨 같은 사람들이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입니다. 입양에 대한 인식도 개선되어야 합니다. 아이를 키울 수 없다면 다른 가정에 입양을 보내는 것도 하나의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생명의 소중함에 대한 교육이 더욱 강화되어야 합니다. 모든 생명은 귀중하고 함부로 다룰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모든 사람이 깊이 깨달아야 합니다. 어씨의 범죄는 단순한 개인의 일탈이 아닙니다. 우리 사회가 가지고 있는 문제점들이 복합적으로 나타난 결과입니다. 이런 비극이 다시는 일어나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 모두가 노력해야 합니다. 법과 제도의 개선뿐만 아니라 의식의 변화도 필요합니다. 특히 생명을 다루는 일에 있어서는 더욱 신중하고 책임감 있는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갓 태어난 아기의 생명보다 소중한 것은 이 세상에 없습니다. 그 작고 연약한 생명을 지켜주는 것이 바로 우리 어른들의 의무입니다. 어씨가 저지른 끔찍한 범죄를 보면서 우리는 다시 한번 생명의 소중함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리고 이런 비극이 다시는 일어나지 않도록 모든 노력을 기울여야 합니다. 죽음으로 내몰린 무고한 아기들의 명복을 빕니다. 그리고 이들의 죽음이 헛되지 않도록 우리 사회가 더욱 성숙해지기를 바랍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 주변에 혹시 원치 않는 임신이나 육아로 고민하는 분이 계신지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분들에게 올바른 길을 안내해주고 극단적인 선택을 하지 않도록 따뜻한 관심을 보내주세요. 작은 관심이 소중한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